예, 우리는 또다시 택시 노동자 한 분을 잃었습니다. 사업주를 엄벌해달라, 택시 월급제를 시행하라는 유언을 남기고 방영환 택시 노동자가 분신한 거였습니다. 도대체 택시 월급제가 무엇인지, 그리고 이미 완성되었다는 택시 월급제 때문에 왜 분신한 거에 이르는지 조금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택시는 필수 공공재입니다. 교통약자나 이동이 취약한 시간에 이동권을 책임지는 필수 공공재인 건 분명한데, 이용하는 시민들은 택시가 안전하지 않다고 합니다. 과속 난폭운전, 승차 거부, 이 택시의 모든 병폐는 사납금제 하에 있습니다. 사납금은 일정 금액을 먼저 납부하고 초과노동을 통해서 임금으로 가져가는 구조이기 때문에 이 택시의 병폐가 어, 사라질래야 사라질 수가 없습니다. 사납금제를 철폐하고 택시 월급제를 어, 시행해야만이 이 택시 병폐가 근절된다는 것은 천구백팔십사 년부터 이미 얘기하고 있습니다. 천구백팔십사 년 십일월 박정만 열사가 스스로 목숨을 끊음으로써 항거하면서 정부가 내놓은 게 처음으로 택시 월급제가 얘기가 나옵니다. 그리고 이 택시 월급제 쟁취를 위해서 택시 노동자들은 구십 년대 후반까지 치열한 투쟁을 합니다. 그 투쟁 속에서 천구백구십칠 년도 어, 택시 월급제의 기초가 되는 어, 전액관리제법이 제정됩니다. 하지만 이 법이 제정되고 나서 택시 사업주는 소위 이 택시 전액관리제를 무력화시키기 위해서 온갖 수단과 방법을 다 동원해서 노동조합을 탄압하기 시작합니다. 소위 이천육 년도 대법원에서 구십칠 년도에 쟁취했던 전액관리제법이 사납금에 미달한 부분을 임금에서 공제해도 법 위반이 아니라는 판결을 때림으로써 사납금제는 계속 사라지지 않고 현장에 존재합니다. 또 하나, 택시 최저임금법이 개정이 돼서 소정근로시간에 대한 최저임금 이상을 지급해라는 강행법령이 생기니까 이제 사업주와 또 어용주주노조는 임금 지급의 시간을 일, 삼 점 오 시간 계속 줄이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운송경비 전가 행위 금지 법이 강행규정으로 제정되었음에도 불구하고 운송경비를 택시 노동자가, 노동자가 전가시키지 않는 금원 이상으로 사납금을 올리면 이 운송경비 전가행위 법이 무력화된다는 것도 알았습니다. 저희들은 결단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사납금제를 철폐하지 않고는 택시의 병폐도 없앨 수 없고 택시 노동자의 노동조건과 임금 조건은 개선되지 않을 거라는 확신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택시 노동자들은 이제 마지막 투쟁이라 생각하고 이 사납금제를 불법으로 규정하는 투쟁에 돌입해서 오백십 일 동안 공공운송을 통해서 어, 이천십구 년 팔월 이일 국회에서 비로소 택시 월급제법이 개정됩니다. 택시 사납금제는 이제 역사 속으로 사라졌습니다. 그다음에 또 한 가지는 택시 월급제는 시행됐는데 얼마만큼의 임금을 줄 거냐. 그것도 택시발전법에 주 사십 시간 이상의 최저임금 이상에 해당하는 월급을 주라는 법도 개정되었습니다. 이렇게 택시 월급제법은 다 완성이 되었는데 방영환 동지는 또다시 왜 택시 월급제를 시행하라고 분신한 거에 이르렀는지 그 이유는 여전히 사납금제를 포기할 수 없었던 해성운수 사업주가 개별적으로 하루에 삼 점 오 시간만 임금받게 되는 근로계약서 서명을 강요하게 했습니다. 방영환 동지는 당연히 이걸 거부할 수밖에 없었죠. 거부하니까 사업주는 즉각적으로 해고했습니다. 방영환 동지는 이 년이 넘는 해고기간 복직투쟁을 통해서 이천이십이 년 십일월 달에 현장으로 돌아왔습니다. 그리고 택시 월급제가 현장에 시행될 수 있다라는 희망을 가졌습니다. 하지만 복직에서 첫 달 받은 급여가 한 달에 백만 원밖에 되지 않았습니다. 여전히 하루에 삼 점 오 시간에 해당하는 최저임금만 지급하고 있었습니다. 열사는 서울시청에 월급제 위반으로 처벌해달라고 진정을 넣고 고용노동부 남부지청에 최저임금법 위반으로 고소를 했습니다. 서울시청 두 손 놓고 있었습니다. 고용노동부 남부지청은 고의성이 없다는 이유로 혐의 없음 판결을 내렸습니다. 행정관, 믿었던 행정관청 두 손 놓고 있고 어이없는 판결을 때렸지만 포기하지 않고 이백이십칠 일 동안 일 인 시위를 이어왔습니다. 하지만 돌아온 것은 해성운수 사업주의 폭언과 모욕, 부당노동행위, 최저임금법 위반. 여기에서 더 이상 방영환 동지는 견딜 수 없었던 것 같습니다. 아마 결단을 했던 것 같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구월 이십육일 아침 여덟 시 반 자기 몸에 불을 붙임으로써 항거하고, 항거하면서 하고자 했던 얘기, 그게 바로 유언을 남겼던 사업주를 엄벌해달라, 택시 월급제 시행해달라는 얘기였습니다. 유서에 자기 한 몸 희생해서 택시 노동자를 살리겠다는, 난 살고 싶다는 유언은 택시 노동자를 살리겠다는 의지가 가장 강했다라는 그 유서를 남겼습니다.
택시 노동자들 방영환 동지 가만히 두고 볼 수 없었습니다. 늦었지만 가장 먼저 서울시청 찾아갔습니다. 서울시는 고인이 돌아가신 뒤에야 서울시내 전체 사업장에 대한 전수조사 시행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고인을 죽음에 이르게 한 가장 책임이 컸던 고용노동부 남부지청도 점거농성에 들어갔습니다. 최저임금법 위반이 분명함에도 불구하고 고의성이 없다라는 이유로 혐의 없음 판결 난 거 재조사해라. 그래서 해성운수 근로감독 실시했습니다. 이제사 법위반 처분 통지서 내렸습니다. 그리고 기소했습니다. 현재 사업주는 구속되어 있습니다. 고인이 죽음에 이르는 것은 분명히 행정관청인 서울시청과 고용노동부 남부지청 그리고 해성운수에 있다는 것은 명명백백하게 드러났습니다. 아직도 남아있는 게 있습니다. 열사의 염원대로 구속은 되었지만 아직 실형이 확정되었지 않았습니다. 엄벌에 처할 수 있는 투쟁, 그리고 서울시가 서울시내에 있는 전체 사업장 월급제가 시행될 수 있도록 제대로 지도 관리 감독하는 것, 그리고 고용노동부 남부지청도 현장에 사십 시간 이상의 최저임금을 지급할 수 있는 이 월급제가 시행될 수 있도록 강제하는 투쟁, 동지를 다시 한번 단결 투쟁해서 열사의 염원 이루었으면 좋겠습니다. 예, 고맙습니다.